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칠 세대 신형 벤츠 에스 오백팔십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팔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이천구백삼십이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이천이백만 원, 할부 리스 대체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원하시는 금융 조건은 스타카와 상담하시면 됩니다. 자, 정식 출고 차량이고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있긴 있는데요. 내차 피해 한 건이거든요. 요거 재밌습니다. 헤드램프에 돌이 튀었어요. 일명 돌빵이라고 하죠. 그런데 전차주께서 요거 이 스크래치 보기 싫다, 나 자차 보험으로 처리하겠다 해서 헤드램프 두 짝 모두 단순 스크래치로 인한 센터 교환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그만큼 전차주께서 차량 애정 가지고 있고 관리를 잘했어요. 그래서 더욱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블랙 컬러 바디, 이 차량 엔진룸 열어보면 사 점 영 브이팔 트윈 터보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오백삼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입고 전에 십이월이죠. 바로 지난달이 됐네요. 벌써. 어머 세상에나. 자, 센터 점검을 다 했어요. 그리고 오일 교환도 완료한 차량입니다. 외관 깔끔한 블랙, 아 깔끔하다 생각하셨다면 이제 실내 베이지 시트 만나러 가시죠. 어때요 여러분? 실내 너무 화사하죠? 자, 체크할 것들 빠르게 점검해 드립니다. 일단 에어 밸런스 옵션 있습니다. 썬루프 있습니다. 루프와 필러 부분 재질 너무 고급스러워요. Ambient light 환상적이죠. 예쁩니다. 그리고 아, 요것도 알려드려야 돼요. 어, S클래스 타실 때는요, 스티어링 휠 모양을 좀 체크를 하세요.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이 우드, 안쪽이 가죽이에요. 스티치 하나 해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어, 위부터 아래까지, 루프부터 bottom까지 전부 베이지이기 때문에 더더욱 고급스럽고요. 어, 안전벨트 색상도 베이지, 헤드 쿠션 색상도 베이지입니다. 자, 세이프 식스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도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것도 한 번 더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이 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 열 공간입니다. 먼저 후석 디스플레이 두 개 모두 상태 좋고 잘 있습니다. 탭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깔끔합니다. 위쪽에 썬루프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요. 아, 좋아요. 전동 sunshade도 측후면 모두 있습니다. 바닥 매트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 체크가 됩니다. 시트도 너무 편안하고요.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 당연히 있고요.
Leg rest만 체크를 좀 하셔야 돼요. 양쪽 모두 leg rest를 원한다? 마이바흐 가셔야 되고요. 지금 이 차량은 제가 앉아있는 요 자리에 leg rest가 있어요. 시트 조절 버튼 모양으로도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헤드셋 궁금하시죠? 트렁크에 포장도 안 풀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트렁크와 차량의 뒷모습 체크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벤츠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 보고 계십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팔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이천구백삼십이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 일억 이천이백만 원. 정식 출고에 용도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내차피해 한 건, 어, 헤드라이트 두 짝 모두 단순 스크래치로 센터 교환한 이력 있습니다. 자, active ambient와 rear axle까지 전부 들어간 차량이고요. 블랙의 베이지 실내 색상 조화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입고 전에 십이월에 센터 전체 점검했고요. 오일 교환까지 완료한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칠 세대 신형 벤츠 찾으시는 분들, 의전차, 회사차, 패밀리카, 좋은 차량 찾으시는 분이라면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저희가요, 어, 촬영하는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종 연식 가격대 가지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찾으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스타카로 바로 연락 주시고요. 내 차 위탁 맡겨야겠다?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로 연락 주세요. 내 차 팔 때, 내 차 살 때 중고차는 스타카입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겨울철 어우 추위가 너무 매섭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중고차는 스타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팔로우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